선생, 명절 잘 보내왔어?
아, 네, 명절 잘 보내고 왔습니다. 아, 근데 이번에 물가가 너무 인상이 돼가지고 돈을 너무 많이 썼어요.
응. 익상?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익상견갑골 교정운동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아씨, 발음하기 더럽게 힘드네.
<laughs> 익상견갑?
자, 익상견갑골이 이제 보통 보면 이제 날개뼈 이렇게 빠지는 행위를, 그리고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를 이제 보통 익상견갑골이라고 하는데, 이게 왜 생기는 건가요?
네. 일단은 뭐 정확한 원인들은 잘 몰라요, 사실. 그냥, 예, 그냥 왜냐면은 이게 내가 어떻게 변하는지 모르거든. 네, 하지만 이게 임상적으로는 갑자기 뭔가 외상적으로 팔을 견인되는 동작이라던가, 예,
견인? 내 차가 저번에 한번 견인돼가지고. <laughs> 아니, 여기 앞에 세워놨는데, 우리 센터 앞에 세워놨는데 견인을 해가, 샹. 아, 예.
예, 아무튼 그렇고 그다음에 이제 외상적인 것보다 미세 손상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아, 미세 손상이요?
예, 그 스포츠 상황에서 보통 보면 계속 던지거나 뭔가 치거나 오버헤드 상황이 계속 축적되다 보면 이 동작 자체가 백에 있는 근육들을 약화를 시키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뭐 새 날개처럼 이게 뜨게 되는 현상들이 좀 일어나는 거죠.
그렇지. 자, 한마디로 오버헤드 상황에서 쭉 늘렸다가 뿌리는 동작을 인해서 이 앞쪽 근육들이 단축되고, 그로 인해서 방어하고 있는 뒤에 근육들이 이제 늘어나서 힘을 못 쓰게 되면서 날개뼈의 위치가 요상해지는 이런 것들이 이제 익상견갑골이 되겠군요.
네.
근데 날개뼈 뭐 그냥 뜰 수 있잖아. 이거를 그냥 방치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일단 날개뼈가 뜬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가 단축이 되고 뒤에가 이완이 되면서 그 견갑하 공간 자체가 좀 좁아지게 돼 있어요.
아, 그렇죠. 견갑골 공간, 이 공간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 상완골과 이제 견갑골의 그 위치를 얘기하는데 그 사이에 이제 회전근개가 들어가 있죠.
아, 그렇죠, 그렇죠.
들어간 게 아니고 <laughs> 지나가죠.
어딜 자꾸 들어가? 그만 들어가.
<laughs> 네. 그래서 팔을 들다 보면 그 공간 자체에 이제 극상근이 찝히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손상도 있을 수도 있고 이제 염증도 생길 수도 있고. 예.
한마디로 보통 회전근개 손상 또는 뭐 SLAP도 나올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어깨 인대들도 손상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익상견갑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익상견갑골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지금같이 보시죠. 자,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전거근의 activation 및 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무릎 꿇어준 상황에서 우리가 네발 자세를 한번 취해볼 거예요. 이렇게 네발 자세를 취해준 상태에서 그대로 우리가 팔을 대는 데 있어서 푸시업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날개뼈만 움직일 수 있도록 그대로 쭉 빼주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동그랗게 하면서 우리 아래쪽에 보이는 전거근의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여기서 이제 전거근의 역할은 우리가 팔을 들 때 안정성의 역할을 해주거나 아니면 내회전 혹은 회전해서 잡아주며 그리고 어깨에서 움직임을 나타나게 할 수 있는 안전근을 얘기하는 게 이 전거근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쭉 눌러서 빠지고, 이렇게 되면 날개뼈가 지금 이제 서로 모아져 있는 상태가 돼요. 이렇게 지금 돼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밀면서 올라오겠습니다. 쭉 빠지면서 흉추가 만곡되면서 그대로 전거근의 수축을 유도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가고, 자, 밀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턱이 많이 빠질 수 있어요. 역시나 턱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턱 그대로 당기시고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각도가 조금 이렇게 뒤에서 그러니까 팔에 버티기가 힘들다고 이렇게 뒤로 이렇게 살짝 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면 어깨 자체가 90도 내지 범위를 넘어가기 때문에 어깨에서 충돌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항상 어깨 라인과 그대로 바닥을 똑같이 해주는 상태를 유지해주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대로 내려가실게요. 하나, 둘, 다시 하나, 둘. 자, 이런 운동들은 우리가 집에서 보통 한 20개씩 3세트를 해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우리가 어깨 지지할 수 있는 후면 삼각근의 운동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 자, 세라밴드인데, 세라밴드는 본인이 조금 가볍다, 당기기 좀 쉬운데? 이 정도의 밴드를 골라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서 바닥에 냅둬주시고요. 양 발을 올라가 준 상태에서 그대로 팔만 그대로 옆으로 살짝 잡아주는 느낌만 주겠습니다. 그리고 주먹이 바깥으로 돌지 않게 안으로 새끼손가락이 위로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아까와 다르게 우리 전거근 운동할 때 날개뼈가 움직였잖아요. 이번엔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왜냐면 지금 뒤에 있는 후면 삼각근을 운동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후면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앞으로 아까 말려 있으면서 힘을 못 준다 이런 표현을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깨가 밀리게 되면서 뒤쪽에 있는 후면 삼각근이 늘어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우리 상완골 자체가 굉장히 불안하게 되는데, 여기서 삼각근을 뒤로 살짝 당겨주고 안정성을 주는 역할을 하게 만드는 게 우리 후면 삼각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설명이 좀 길었나? 힘들어 보이는걸?
많이 힘들어.
<laughs> 자, 이 상태에서 우리 지금 날개뼈가 여기 있거든요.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는 범위 내에서 팔을 좌우로 벌려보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날개뼈 똑같이 여기 있거든요. 내려가고 다시 올리고 내려가고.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후면 삼각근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것만 아니라 그대로 옆으로 올려보실까요? 옆으로 올려지는데 날개뼈가 움직이지 않고 우리 상완골을 운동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안정성 또한 굉장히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내리고 올리고. 자, 이 상황에서 가장 주의해야 될 사항은 지금 올리면은 팔을 넓게 벌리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각근이 힘이 들어가는데 좁게 이렇게 조금 올리는 사람들이 있어. 그렇지. 이렇게 되면은 우리 견갑 거근 자체가 위로 수축해버리기 때문에 두통과 그리고 어깨의 불안정을 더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아크를 멀리에서 올려주시면 굉장히 용이합니다. 자, 일어서. 자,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보통 몇 개 좋을까요?
20개씩 3세트.
아, 역시 또 20개씩 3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우리 견갑골의 익상견갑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깨 익상견갑 교정운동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